갈 수 없지.
보드 교체하고 저기 호이.
아니면은 공격 때 내가 윈스 한번 해보고 수비 때는 자리한 아니다 수비 때?
내가 공격 때 디바 하면 안 뜸?
나 치킨 시켰다. 나 전투력 올랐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뭔 치킨?
선택하십시오.
나 파닭이요. 나 파닭 좋아해.
아 원래 님 근데 그거 암? 원래는 원래는 파닭이 그거래. 숨을 다 죽인 상태에서 먹은 거래 파를.
그 우리 집 저쪽 파닭은 되게 생생하던데.
아, 그러면 안 되는데.
내가-
그러니까 너 뭐?
호그랑 시그마 중에 고민 중이거든 일단 지금. 그냥 호그 할게 내가. 라인 호그로 가자.
그럼 아나야타?
그래.
시그마 호그 하고 싶은 걸로.
라인 먹으면 매점을 해줘야 되나? 아니면
아 근데 시그마 개 못함.
아, 그럼 라인 라인 라인.
높은 확률로 파라가 나올 수 있습니다.
야 호자 별로냐? 아, 호자?
매전합시다.
아 이거 내가 뭘 해야 돼?
우리가-
내가 뭘 해야 되냐?
어 아나? 아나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
여기는 파라가 나올 확률이
너 보여줘. 매전 해줘 아니면은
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
메르시
시그마 하고 싶어.
메르시 아나?
메르시
여기, 여기 트레가 할 게 있나? 아 저기 뛰면 내가 뒤 물면 되지 않나?
메르시 아나 되더라고?
맞아?
아 잠깐만 우리 트레구나.
어.
나 바꿀까? 아니 나 바꿔도 되지.
누 누 하나로 해 루슈 하나로 해.
루시안 오케이 오케이.
이.
로아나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어 나 지금 행복해. 나 지금 잘 살 수 있어.
어, 야,
레킹볼.
레킹볼 뒤돌 것 같아.
음 대응할 수 있지.
양가 잡으려 한다 레킹볼.
그래 빠르꼬리. 잘해 서버 없어.
레킹볼 뒤에.
이속.
야 이거 너 양가 잡으려 한다.
데크까지 내려왔다.
어 맥크리 맥크리
레킹 빠졌어 레킹 빠졌어.
아 힐 받았다.
대시 정면. 잘해 서버 없어. 필드 승원에서 닦아주고.
메시 걸었거든?
나이스. 야 힐 밴도 막았어.
이속. 이속.
이 층에 뭐 있어? 이 층에 애쉬 있어.
아 개똥침 진짜. 아니 전멸 썼는데. 아 화나네. 아 내
어, 볼필인데? 아이고.
저게 안 죽냐?
가는 중이.
자라 반피.
누구 산다 누구 산다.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.
나 해줘야 돼?
자리야 케어. 자리야 힐 밴.
아.
어이구.
아니 할만해.
자라필 자라필.
자라 컷.
나뽕 누구죠? 나뽕 누구죠? 그래?
어, 찌, 어, 찌, 찌, 지금 안 써, 지금 안 써.
아,
할만해 할만해. 천천히 해도.
어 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.
아 이게 왜 죽어? 이 층 애쉬 프리지.
야 라인 가는 중. 라인 가는 중.
이 층 애쉬 봐주실 수 있나?
이속.
아 나 너무 뻘짓 졸라 하는데 진짜.
누구 잔다 누구 자는데 나이스.
이속.
괜찮아 괜찮아.
자라 사탕 했을 거야. 비트로 카운트 칠게.
이속.
알아 잡아놨고요.
이, 이속.
내 쪽 붙어봐, 내 쪽 붙어봐.
아, 개똥침 진짜.
나이스 너굴. 오, 제발. 오, 진짜.
나 반피 없어?
자리 죽고, 이, 궁 백 퍼센트 있어. 이제 있을 거야, 분명.
어, 나 박, 나 공 박힐 것 같은 이렇게.
자리 끌었거든? 나이스 비트.
이, 이속, 이속, 이속이야?
아, 이거 안 써도 된다.
난 죽겠다.
상대 라인 재웠어. 아, 맥클 재웠어.
애쉬 끌었거든? 애쉬 컷?
메르시 반.
먹고 올게.
자리 볼 사람, 나랑 같이 자리 볼 사람.
아, 나 뒤에.
그렇지, 너구라. 좋았어.
아, 뽕 나이스요.
와, 나 오늘 그래 멀클이네.
좋아요.
어, 잘, 너무 좋아요. 이, 이속이에요. 몇 개 상관없어. 이속?
파라 나왔다, 파라. 어이구, 나 아니지, 맞지.
파라가 나올 것 같더라.
또 누구 팔아요? 이번에.
야시, 야시님이겠죠?
아, 디벌진님.
파라 한 대.
이번에는 봐라. 자리 쌀방 없어.
파라 두 대. 파라 세 대. 안 뒤져.
메르시 붙어서 안 죽어.
어, 잡았다.
나이스 인경님.
나이스, 나이스.
똥 받아줬죠?
아, 뭔 진짜.
망치 있나?
아, 맥크리가 휘어.
상대 라인 힐 밴. 어이구, 나 죽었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또 힐 좀 줘. 오!
우리 루시 원힐이에요.
어!
나
아. 아, 너무 아까운데?
아,
아,
우리 탱커가, 탱커가 하나 있긴 한데, 우리 틀에 도착.
이거 조금 애매해요.
나이스.
파라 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연어, 가자, 가자.
오, 오, 가수 보여주나?
아, 진짜.
되는데.
파라 진짜 피야, 진짜.
이거 못 비비나?
안 돼, 안 돼.
못 비벼, 못 비벼.
루시우 있잖아, 안 돼?
아, 아, 내가 너무 아.
아, 아깝다.
어, 내가 방금 나와가지고 조금 애매했다.
아, 나 그냥 바로 절로 갈게.
파라 한 대. 파라.
음, 슬슬 돌 거예요. 썼나?
얘 왼쪽에 올라온다. 아, 우리 맥클이네. 오, 나 떨어졌어.
이속.
빠르게 올라갑니다. 약. 어,
어, 나, 나 떨어졌네. 네, 올라오면 되죠.
어, 엘리베이터로 떨어졌다. <laughs> 존마탱. 저 뽕 차요?
아, 나 힘들어.
나 뽕 맥크리 줄게.
파라 궁 있을 거예요. 어, 뭐야?
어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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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중에 중에
이속.
밀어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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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붙여.
이, 이속, 이속. 이속, 이속.
파라 끌.
이속, 이속.
이거 고해성 구안 돼?
맥크리 왼쪽 소리 난다.
쳤다, 쳤다, 쳤다.
오케이.
아, 미안해요. 아, 손가락 살쪄가지고. 아, 잘, 잘 눌렀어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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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니, 그거 덕분에 또.
괜찮아. 어,
이거 상대편 저거 있을 거거든, 자탄? 자탄 이거 호구궁으로 카운트 쳐.
자탄에 코아도 있을 텐데. 토끼 두 대. 어, 또 떨어졌다.
이 정도면 일부러 내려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 엘베 타는 거 재밌지 지금.
야! 찼다 대박.
나이스 잘 붙었어. 아, 이, 이건 좀.
어!
잘했 잘.
어, nice winnable. 누가 이렇게 킬 안 무지겠어.
이거
맥크리원 맥크리원.
아,
나이스
야, 옆에 자리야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.
맥크리 맥크리 이 층. 맥크리 왼 맥크리 이 층.
아,
자리야 혼자라는.
이렇게 내려왔어.
자리야.
왼 왼쪽 왼쪽.
그리 이 층이라는.
아, 맥크리 내가 못 맞췄어.
그리 그쪽으로 간다는.
삼 삼 층 아니고 이 층.
아, 제발. 아, 줄은 몰랐는데?
아나님 뒤에 일 좀.
어?
뒤에 일 좀. 뒤에 이 층.
뭐 좋댔다노?
아, 나 잡았어.
나이스 나이스.
뒤에 이 층 일 층.
빼자 빼자 빼자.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.
어 같이 가라. 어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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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누구랑 라인 됐다 라인 됐다.
뭐야 이거.
어, 상대 메이에요. 메이.
메이 디벌지님이야.
아, 디벌지네. 지하 있어요.
어, 나이스.
나이스.
너무 좋아.
상, 상대 왼쪽으로 올라와요. 제- 제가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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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- 다 밀어버릴게요, 내가. 미, 밀었어? 아이?
가운데 거.
나도 밀렸는데.
heal ban heal ban heal ban.
이, 이송소, 이, 이송소, 이소, 이소, 이소. 안 아프다, 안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.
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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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괜찮아. 나 루시우로 합류 빨라, 괜찮아.
와, 나 준영이랑 대립망치 박을 뻔했어. 아, 참았다.
잘 참았다. 이번에 비비로 오는 거 박자.
나 뒤에 일 한 번만.
빨리 빨리 빨리.
어, 내가 너구리랑 빨리 가볼게.
우리 두 명 없어?
오케이.
오케이, 왔어요? 메이, 오, 네. 비밀 빠진 거 아주 좋아.
heal ban heal ban heal ban 싹다 힐 밴.
이소?
시그마 끌었어.
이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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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소. 이, 이소, 이소, 이소.
시와 산다 시와 산다.
시간, 시간.
이 층.
개 맛있어.
아, 너무 행복해. 루시 너무 행복해. 뭐야.
맥크리 뒤에.
나이스.
와, 나 진짜 진짜 개버스 탔다. 와.
아, 재밌다.
아, 루시 재밌네, 오늘.
아.
내가 일 년 동안 본 너구리 호구 중에 제일 잘했는데.
아, 오늘- 아니 이속 너무 좋은데?
야, 아까 그거 어떻게 끌었냐, 이 층에서.
너무
와.
어, 너구리 왜 이렇게 잘해? 뭐야.
난 뒤에서 완전 프리 딜만 했어, 진짜. 너무.
아니, 그래도 다섯 번 던지면 네 번은 끌어, 무조건.
아, 네 호구 잘했다.
어, 잘, 잘 통했어, 생각보다.
호구 매우 잘 통했다 이거.
어, 나 진짜 이거 영상 올라가면은 꼭 봐주세요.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진짜 야신님 어디서 나타나서 섬광 던지시고 머리 때리시고.
아, 그런 아, 야신, 오늘 야신님도 매섭다, 오늘.
아니 암살자야 암살자.
괜찮아.
어쌔신 크리드 하시는 줄.
야신님이 스무 번 보는 것 같아.
아, 나 진짜
<laughs> 나, 나 야신님 못 봤어.
나 사랑.
아니야, 근데 아다리일 수도 있어. 야신님이 자리 먹으러 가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트레 와가지고 어, 트레 뭐야 섬광 헤드.
어, 맞아, 맞아.
이걸 수도 있어.
아, 내가 짱구 굴리면서 했는데 나름 이 타이밍에 이 층 먹으러 오시진 않겠지 했는데 갑자기 계단에서 안녕 하면서 딱 섬광 던지시더라.
아니, 맥크리 리퍼처럼 해요, 약간.
어.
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
내가 그걸 약간 간과했네.
어, 야신님이 약간 그렇게 해. 그 리퍼를 잘해. 우리 야신님 리퍼 하면 다 졌어요, 지금.
와, 나 딜 동이야. 레게노네.
어?
나 오늘 하루 종일 지금이야.
킬, 딜, 은.
재밌네.
나 오늘 분당 천 딜을 못 뽑아.
야, 킬딜 킬딜 돈 얼마야?
저 오늘 지금 킬은, 킬은 이십, 딜은 육천사백.
야, 근데 왕의 길 내가 금이었는데 내가 금 먹으니까 지더라.
어 맞아, 왕의 길 나 내가 못 먹게. 아니, 왕의 길이었나? 무슨 맵 내가 못했는데.
여태까지 역대 내전에서 딜러 한 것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아.
단, 저기 단단의 조합이다.
단단해, 단단해.
어 끌었어. 야, 야 이거 끌었어. 오리사 끌었어. 잡아.
이, 이소, 이소.
heal ban, heal ban, heal ban.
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미안, 못 봤어.
잡아버렸어. 어?
야심이 잔다, 야심이 잔다.
이, 이소, 이소, 이소.
잘 가고.
이소, 이소. 이, 이소. 시, 심하다, 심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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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하.
방금 보셨어요?
메크 피는데? 아나, 아나, 그거 상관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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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니.
와, 이거 미쳤다.
밀 수 있죠? 밀 수 있나?
너무 좋은데?
밀었어, 밀었어.
아, 예. 아, 나이스, 나이스.
하나 컷.
나이스, 우리 좋아.
나 뽕 찼어.
어, 야, 이게 안 죽어? 야, 뽕 너 빨리 찼다. 나 뻘짓해서 안 찼는데.
아, 그냥 호리사예요, 호리사.
나 힐 밴이 좀 잘 들어갔어.
잘해.
예, 님들 화물 라인 밀어요? 재미구만.
<laughs>
야, 같이
보이는구나.
내가 빨리 채우길 원해? 아니면 네가 한번 쓰길 원해?
여기 호그 나왔다. 호그 오리사.
오, 뚝배기 너무 달아.
끌었어.
이소, 이소, 이소.
어머나.
애들 다 밀었다.
던졌네.
야신이 잡았어.
부사, 부사.
나 진짜- 나 진짜
아, 너무 게임이 너무 잘 됨.
이소, 이소, 이소.
끌었는데.
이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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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소. 이소, 이소. 죽여버려, 죽여버려.
나 진짜.
우리 purple, purple, purple 조심.
아이고.
빨리 엄마.
어?
아, 나 없이 이기지 마! <laughs>
죽여버려.
나 없이 이기지 마!
와, 나 오리사 어떻게 끌었노?
아니, 나 없이 왜 이렇게 쉽게 이겨?
딜은.
아니, 나 가서 뒤졌는데 그냥.
아니, 방금 이 층에 있는 사람들을 다 튕겨냈어요, 저거로. 와, 이거 너무 웃겼다, 진짜.
야.
이거 망치 잘
우와!
아, 뭐야 이거.
와, 지렸다.
오졌다, 이거.
달달해 달달해.
너무 달달해.
아, 뽕감 너무 잘해.
와.
아, 너무 야무졌다.
원 탱커들 난린데, 지금. 둘 다.
나만 없어!
이 정도면 이속 받을만하다. 이속 받을만하다.
아, 나 방금 행복했다.
나도 행복했어.
이게 치킨의 힘인가?
치킨도 진짜 완전 행복하겠다.
아니, 아니, 이 정도면
너무 좋아. 살짝 루시오 힐링 받았을지도.
내 생각에 이거 치킨의
나 빼.
아니.
힘이다.